그러니까 제가 그 필러 부작용 책을 쓰면서 그 용어를 정돈을 해놨습니다. 음, 요즘 특별히 어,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쓰시는지 모르지만 섬유화, 그리고 필러를 맞은 다음에 칼슘, 석회화, 이런 얘기들을 뭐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어, 왜, 왜 그런 얘기들을 쓰시는지 되게 어, 의아했는데 원장님들 중에 그런 말씀 쓰시는 분이 좀 있더라고요. 근데 어, 왜 그런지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게 다 육아종에 대한 이해, 이해에 대한 문제인 것 같아요. 어, 육아종은 필러가 내 몸 안에 들어가서 필러가 적으로 받아들여집니다. 어, 뭐 이상한 애가 들어왔어? 그러면서 몸의 면역체계가 발동하게 되죠. 발동한 다음에 얘를 가서 툭 친 다음에 이 면역이, 면역체계가 발동되면 염증의 형태로 나타납니다. 확 붓죠. 확 붓고 아픈 통증은 그 다음에 나타나지만 붓고 빨개지고 후끈거리고 이런 염증 반응이 확 나타나게 됩니다. 근데 이럴 때 필러를 깔끔하게 녹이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빠른 치료지요. 빠른 치료를 해서 필러 자체 염, 면역 체계가 활성화되는 염증 반응을 일으, 일으키는 오리진을 사라지게 하면 그런 일들은 더 이상 안, 생기, 안 생깁니다. 그런데 이렇게 격렬한 반응이 있지 않고 아주 뭐 이게 부었나 싶을 정도로 살살, 아니면 어, 면역 반응이 있을 때마다 그냥 저 소염제나 항생제들을 드신 다음에 그거를 이렇게 누르고 누르고 이렇게 가시면 인체는 이, 이 나쁜 이상한 애로 받아들여진 에이치에이 필러를 격리시키려는 노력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이거를 감싸서 방을 쌓죠. 그 방을 쌓는 게 섬유화라고 얘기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사실 섬유화라고 하기에는 그냥 벽을 쌓는다고 생각하시는 게 맞습니다. 뭐 그런 벽의 정체가 섬유화는 맞지만 섬유화가 마치 무슨 굉장히 그 대단한 그 반응처럼 하나의 그 진단명이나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는 아무래도 어폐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런 섬유화에 칼슘 성분이 좀 들어가면 석회화라고 얘기하는데 사실은 그렇게 석회화까지 가는 일은 굉장히 드뭅니다. 그래서 섬유화나 석회화가 어 굳이 그거를 공포스럽게 생각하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오실 필요는 사실상 없습니다.
그래서 용어 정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제가 그 필러 부작용 책을 쓰면서 그 용어를 정돈을 해놨습니다. 아까 말했던 건 뭐 조직 반응, 면역 반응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있지만 과민성 염증이라고 정의를 했고요. 그 과민성 염증이 반복되면서 필러로 인한 육아종이 형성되는 것이지, 육아종의 하위 개념이죠. 육아종을 이렇게 나눠보면 조직학적으로 뭐 섬유화나 석회화가 있다는 거죠. 그래서 과민성 염증, 육아종 이렇게 해서 만, 어, 용어 정리가 되면 좋겠습니다. 더 이상의 혼란은 사실상 좀 그래요. 환자분들 입장에서는 섬유화니 석회화니 오 굉장히 대단하고 뭐 무슨 뭐 암덩어리가 내 얼굴에 있는 것처럼 착각을 하시면서 어, 뭐 쓰시는데, 그런 용어는 사실 어, 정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